광대님 사연입니다. 광대와의 술래잡기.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의 청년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쯤 꾸었던 기이한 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뭐 단순한 악몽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너무도 소름 돋는 꿈을 일 년이 넘도록 반복해서 꾸었고 또 정말로 충격적이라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잠을 자고 있던 저는 갑자기 눈을 뜨게 되었는데 그게 현실이 아닌 꿈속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챘습니다. 통통했던 제 몸은 일곱 살 때의 날씬한 몸으로 바뀌어 있었고 그 무렵 어머니께서 운영하셨던 학교 앞 꾸러기 분식이 보였습니다. 가게 안쪽엔 방이 따로 있어 우리 식구에겐 그곳이 사는 집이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엄청 신기했습니다. 이때까지 제가 꾸었던 꿈들은 통제할 수가 없었고 비디오를 보듯 시청하는 관점이었는데 이곳은 현실처럼 제가 제 몸을 통제할 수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시야는 삼십 미터 앞 정도만 볼 수 있었고 그 이상은 검은 안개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가로등은 모두 꺼져 있었고 빛이라고는 달빛 하나뿐인 세상. 바람 한 점 불지 않고 저의 목소리는 뇌리에서만 울릴 뿐 밖으론 퍼지지 않는 소리조차 없는 독특한 곳이었습니다. 혼자라는 생각에 서서히 불안함을 느끼는 찰나 팟하고 전등이 켜지는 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소리가 난 쪽을 돌아보았습니다. 백 미터쯤 뒤에 스포트라이트가 비치는 곳엔 저보다 키가 작은 광대 한 명이 서 있었고 그 광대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무대 인사를 하듯 손을 머리 위에서 원을 그리며 배꼽으로 가져다 대고는 상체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서커스 같은 쇼를 하는 줄 알고 어느 정도 긴장을 풀고 있었는데 광대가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와 함께 저를 향해 뛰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잠깐 멍을 때리다가 저놈의 표정을 보아하니 잡히면 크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무작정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났을까? 광대와 나 사이의 거리는 줄어든 것 같지 않았고 몸은 땀 범벅에다가 천근만근이었습니다. 한동안 더 뛰다가 탈진에 쓰러질 때 꿈에서 깰 수 있었고 꿈에서처럼 온몸이 땀범벅이었습니다. 그때는 그저 지독한 감기 몸살에 악몽을 꾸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잠이 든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저는 또 그곳에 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생각에 뒤로 돌아보았고 미세하게 키가 커진 광대가 흥얼거리며 저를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일회성으로 끝날 줄 알았던 꿈은 시간이 흘러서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렇게 반복해서 연속으로 이어지는 꿈을 일주일에 두세 번씩 일 년 정도 꾸었을 때 저의 몸은 성장하지 않은 채 그대로였고 광대의 키는 이 미터 정도 커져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 그 광대의 원래 키가 그 정도고 단지 엄청나게 멀리 있었기 때문에 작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광대와의 거리는 이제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았고 광대는 일 년 동안 약이 바짝 올랐는지 시간이 지날수록 눈에 더욱 살기를 띠고 맨손이 아닌 아주 예리해 보이는 단검을 저글링하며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동안 도망치다 보니 어렸던 저는 너무 지쳐 있었기에 오늘은 도망치지 않고 숨기로 마음을 먹었고 골목 귀퉁이에 있는 엘피지 가스통 보관함에 들어가 문을 잠그고 가스통 뒤에 숨었습니다. 곧 광대가 제가 숨은 곳 앞을 지나가는 인기척을 느꼈지만 안심하면서도 경계를 풀지 않고 자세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꿈에서 깨질 않더군요. 바깥에 인기척도 없어 밖으로 나가기 위해 몸을 일으키려는데 광대가 문 위에서 칼을 쥐고 턱을 괸 채 재미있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놀라며 잠에서 깼지만 누구에게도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꿈 이야기라 아무도 믿지 않을 것 같았고 믿어준다 하더라도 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했으며 혹시나 이 일로 정신병원에 가게 된다면 친구들이나 동네 사람들이 저를 보며 시시덕거릴 것 같아 혼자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이 주가 더 지나도록 꿈은 멈추지 않고 저는 계속 도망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꿈을 계속 꾸다 보니 순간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더군요. 그래서 어차피 꿈인데 잡혀도 큰일이 나겠나 싶어 그냥 잡혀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생각보다 끔찍했습니다. 드디어 절 붙잡은 광대가 거대한 몸으로 저를 짓누르고는 다시는 도망치지 못하게 아킬레스건에 긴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제 목을 잡고 질질 끌고 가다가 어떤 상자 속에 처박더군요. 상자 틈으로 밖을 보니 광대가 장검을 들고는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이내 광대와 눈이 마주쳤고 그가 상자에 칼을 꽂으려는 순간 다행히 잠에서 깼습니다. 정말 소름인 건 꿈속에선 아무런 고통 없이 두려움만 느껴질 뿐이었는데 현실에서 발목과 목에는 멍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광대에게 잡힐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았고 그의 치밀함과 잔인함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 이런 꿈을 더는 꾸지 않기 위해 이때까지 겪으며 알아낸 정보들을 공책에 써보았습니다. 첫 번째, 꿈에 들어오면 분식집 앞에서 눈을 뜬다. 두 번째, 주변 건물들의 문은 열리지 않았고 꾸러기 분식은 셔터로 닫혀 있었다. 세 번째, 광대에 한해서만 소리가 났다. 네 번째, 시야는 항상 삼십 미터 앞까지만 보인다. 다섯 번째, 도망치는 거리는 동네 한 블록으로 한정된다. 고로 직사각형의 동네를 뱅뱅 도는 셈이다. 여섯 번째, 광대의 목적은 나를 죽이는 것이고 치밀하며 잔인하다. 정보는 매우 적었고 아무리 생각해도 꿈에서 벗어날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몇 날 며칠 고민하던 와중 엉뚱하게도 이 초등학교 때 봤던 공포 만화책의 한 부분이 생각났습니다. 주인공이 귀신에게 계속 쫓기는 중 막다른 문 앞에서 항상 문을 열지 못하고 잡히기 바로 직전에 깨는 꿈이었고, 주인공이 무당집에 찾아가 물어보니 무당이 문 위를 보라고 일러주었습니다. 그리고 문 위에는 당기시오라고 적혀있던 개그 공포가 문득 생각이 난 것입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다시 꿈을 꾸게 되면 분식집 문도 한번 살펴봐야겠다고 생각했고 며칠 뒤 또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분식집 앞에서 눈을 떴고 광대가 나를 인지하고 쫓아오기 전에 셔터를 들어올려 보았는데 웬걸 굉음을 내며 문이 올라갔습니다. 기쁨도 잠시, 옆에서 거친 숨을 내쉬며 저를 죽일 거라고 고래고래 소리치는 것에 놀라 또다시 도망을 쳤습니다. 몇 바퀴를 돌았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다른 집과는 달리 들어갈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고 이 지긋지긋한 꿈과도 이제는 끝일 거란 마음에 더욱더 열심히 뛰었죠. 동네를 빙글빙글 돌면서 광대와 눈치싸움을 하는 중에 집 근처까지 다시 돌아왔고 죽을 힘을 다해 뛰어 분식집에 들어와 후다닥 문을 잠갔습니다.
힘든 것도 있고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흘렀고 저의 예상대로 광대는 우리 집의 문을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소리를 치며 문을 두드려 보아도 또 단검을 꺼내어 유리문을 찍어도 문은 결계라도 되는 양 흠집 하나 없이 저를 지켜주었죠. 집은 너무나 평화로웠고 마음의 안정이 되었지만 문 바깥은 화면이 꺼지듯 어둠이 잠식했고 이제는 다 끝났다고 꿈에서 깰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 눈을 감으니 꿈이 끝난 후 잠이 깨기 전 찰나의 어둠 속에서 어떤 목소리로 인해 깜짝 놀라 깨게 되었습니다.
계속 도망칠 수 있을까?
마지막 소리는 꿈속에서처럼 머릿속에 울리는 소리가 아닌 귀에서 들리는 소리였습니다. 너무 당황스럽고 무섭기도 했지만 진짜 끝났으니 다시는 광대를 안 봐도 된다고 생각했기에 떨쳐냈고 그대로 광대가 나오는 꿈은 꾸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스무 살의 건장한 청년이 되었고 광대에 대한 엄청난 공포에서 소름만 끼치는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곤 군대에 갔다 온 후 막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때 기묘한 꿈을 또 꾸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광대와 술래잡기 하던 꿈과 비슷하게 꿈인 것은 자각했으나 제 몸을 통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곳이었는데 저는 이유도 없이 매우 화가 난 상태였습니다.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처음으로 사람을 만났는데 저도 모르게 찾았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꿈속에서 회칼을 꺼내고는 저 사람을 죽여야겠다는 생각이 전해져 왔고 결국 그 사람을 쫓아가 죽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꿈속이지만 충동대로 사람을 죽였다는 게 믿기질 않았고 너무나 충격적이라 아무런 생각도 하지 못하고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었습니다. 제 자신에게서 혐오감을 느끼려는 찰나 제가 죽였던 그 사람의 얼굴이 눈 녹듯 녹아내리는데 그 안의 모습은 다름 아닌 저를 몇 년간 괴롭혔던 그 광대였습니다. 여러 가지의 감정으로 혼란스러웠지만 단 한 가지, 이제야 비로소 모든 것이 진짜로 끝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뭐 그 후 몇 년이 지난 지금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평범한 개꿈을 꾸는 것이 전부이지만 아직도 술래잡기 하는 꿈을 생각하면 그 광대의 얼굴이 생각나고 닭살이 돋습니다.